네, 안녕하세요. 수능 세계지리. 오늘은 화산지형에 대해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화산체는요, 이 모양에 따라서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순상화산은 이 순자가 방패 모양이거든요. 그러니까 방패를, 큰 방패를 엎어 놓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경사가 되게 완만한 그런 화산체를 말하고요. 모양이 방패 모양처럼 경사가 완만한 넓은, 상당히 근데 거대한 화산체예요. 얘는 그 유동성이 되게 크고 점성이 아주 낮은 물처럼 흐르는 그런 현무암질 용암에서 이런 화산체가 만들어지는데, 하와이의 마우나케아산 또는 제주도의 한라산처럼 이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 용암이 쭉쭉쭉 흘러가가지고 멀리까지 아주 거대한 화산체를 이런 완만한 경사로 이루어진 게 바로 순상화산입니다. 두 번째 용암돔은 반대인데요. 이거는 경사가 아주 급합니다. 급한 경사. 유동성이 아주 작고 점성이 아주 높은 끈적끈적한 그런 용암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로 유문암 그리고 안산암 요런 용암에서 많이 만들어지는데, 슬라임처럼 용암이 끈적끈적해서 멀리 가지 못하고 벙 터진 다음에 꾸르르륵 꾸르르륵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멀리 가지 못해서 이렇게 동그란 돔처럼 만들어지는 거를 용암돔이라고 부릅니다. 어, 세 번째는 성층화산인데요. 성층화산은 원추형 화산체입니다. 원추라는 게 어떤 모양이냐면 요런 고깔 모양 있잖아요. 요렇게 요런 원추형인데, 이 성층화산은 왜 만들어졌냐면 용암과 화산 쇄설물이 번갈아서 쌓이면서 형성되었습니다. 화산 쇄설물, 용암은 이제 그 용암 뭔지 알죠? 화산 쇄설물은 뭐냐면 용암이 화산체에서 퓨 나오면서 이 산을 긁어가지고 나온 화산재 플러스 암석 부스러기들, 그런 것들을 화산쇄설물이라고 하는데, 용암이 한번 분출하고 화산쇄설물이 또 쌓이고 용암이 분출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쌓였다는 겁니다. 일본의 후지산, 필리핀의 마욘산, 이 인공위성이나 이런 데서 보면 되게 거대한 고깔 모양처럼 생겼어요. 이거를 케이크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칼로 잘라본다면 이런 식으로 용암, 화산쇄설물, 용암, 화산쇄설물, 용암 이렇게 번갈아서 쌓여있는 구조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세 가지의 어, 화산의 형성 그 모습에 따른 구분이고요. 다음 칼데라는 뭐냐면 분지를 말하는 거예요. 화산이 폭발하고 용암이 다 빠져나간 후에 화구가, 화구는 용암이 분출한 구멍이죠. 요게 가라앉아서 함몰돼서 붕괴돼서 형성된 거대한 분지지형입니다.
자, 기존의 화구는 이렇게 마그마가 펑 터졌을 때 이렇게 펑 터진 요 입구를 화구라고 하죠. 규모가 작습니다. 근데 칼데라는 뭐냐면 마그마가 다 빠져나가면 이 거대한 마그마가 있던 공간이 빈 공간으로 화산체 안에 남아있게 돼요. 그럼 이 하중이 쏠리기 때문에 이게 너무 공간이 크면 화산체 자체가 붕괴해 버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것을 화구가 함몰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 모양이 벌써 분지가 됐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이 빨간 색깔 모양의 분지 비슷한 이런 지형을 칼데라라고 부릅니다. 칼데라 분지라는 표현을 보통 써요. 우리 울릉도의 나리분지, 백두산의 천지, 요런 데가 다 칼데라 분지입니다. 그래서 칼데라 분지와 화구는 규모 면에서 상당한 차이가 있고요. 이 칼데라 분지가 훨씬 거대한 규모입니다. 왜냐하면 화산체 전체가 붕괴해서 만들어진 그런 분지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 만약에 비가 와서 호수가 만들어진다면 물이 고여서 그런 것들을 칼데라 호라고 부릅니다. 백두산 천지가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한라산 백록담에 있는 화구호는요, 규모가 작고요. 백두산 천지는 규모가 훨씬 큰 게 이런 구조적인 지형의 차이에 있다는 것을 알면 됩니다. 그래서 화산 지형 첫 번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